정책주는 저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결과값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확실히 이 호불호가 갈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 그 부분을 조금은 집중해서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십 대 정책 있잖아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십 대 정책에서 좀 주력적으로 움직였었던 종목군들의 순환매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책별로 싹 해가지고 열 개니까 list up 하시고 움직인 거 삭제 삭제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나중에 맞출 확률이 더 높죠. 대신에 뒤로 가면 갈수록 확률이 높아지지만 속도가 빠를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빠르게 사고 팔고 할 건지에 대한 고민을 조금은 타이트하게 방망이 짧게 해서 그냥 여러 번 먹자라는 관점으로 하시는 게 훨씬 좋으니까 그거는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좋아요 수가 구십일 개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자, 지수가 계속 가면 증권주를 계속 봐야 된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뭐 배당 쪽에 대한 얘기가 지금 노이즈가 많은데 확실히 그 부분이 좀 진행이 되는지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대북도 움직이고 있고, 예, 지금 대북도 이제 얘기가 나왔던 쪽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가는 거 보면은 확실히 정책주 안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확실하게 드네요. 중국 관련된 엔터 쪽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엔터 쪽 중국으로 보면 에스엠이랑 디오유 두 개만 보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제 돌파매매 형식으로는 와이지 플러스 월봉이랑 주봉상 되게 괜찮다고 해서 요 횡보 구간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주가가 꽤 많이 올랐죠. 주봉상 정배열에서 목선 다 뚫었고요. 그 다음에 월봉상으로는 좀 애매하긴 한데 어, 월봉상으로 좋은 건 디오유가 좋죠. 그래서 두 개 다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하나는 주봉 기준, 하나는 월봉 기준. 그래서 아직까지 뚫어져 있는 상황이고, 디오유는 오만 팔천 원이 더 뚫려야 확실하게 올라가니까 현재 시점에서는 디오유보다는 어, 와이지 플러스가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와이지 플러스도 지금 주봉상 뚫었고 지금 직전 라인을 돌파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칠천 원을 확실히 돌파를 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말씀드렸던 가격 자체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지금 오천 원대 초반에서 어, 한참 이제 이거 목선 뚫어서 움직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치면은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거 돌파 못하면 꾀꼬닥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됐을 때는 매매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비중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이 좀 쉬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 다음 이차전지 좀 쉬던 애들이 날뛰게 되면은 뭐 현대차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애들이 가면은 사실은 뭐 바이오 전일에 좀 날라갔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좀 조정을 받을 수 있죠. 왜냐면 그 특허 관련된 부분에서 이슈가 있었던 거고 모멘텀 플레이였는데 모멘텀 자체가 반영이 됐으니까 어 어느 정도는 어 당연히 반영이 됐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 다음에 이제 원전 좀 궁금하실 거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랑 비에이치아이 이런 것도 좀 볼게요. 아까 제가 삼 퍼센트에서 차라리 유리기판 하세요 했는데 뭐 유리기판 분위기도 뭐 나쁘진 않네요. 충분히 트레이딩으로 재밌는 볼 수 있는 상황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뭐 제가 눌릴 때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좀 드렸는데 익절 라인만 딱 정해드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제 삼만 오천 원까지 뚫렸기 때문에 사만 오천 원에서 기본 오만 오천 원까지 상방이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어, 글쎄요. 이게 이제 요것도 제가 일 차적으로 잡은 거고, 기술적으로 보면은 큰 박스권으로 보면 상방이 되게 크게 열리긴 해요. 근데 이거를 말씀드릴 때 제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말씀을 드릴 때 이거 뚫릴 때 제가 요거 이십만 원 정도까지, 이십오만 원까지는 얘기를 드렸는데 사실 그 위는 이제 차트 따라서 이제 추가적으로 코멘트를 드린 거긴 해요. 월봉상으로는 요 정도까지는 열리긴 했는데 더 올라가긴 한 거고요. 그래서 어 이제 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 느낌까지는 가볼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대신에 이제 이것도 말씀을 드렸죠. 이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이번 달 만약 급등하면 다음 달부터 월봉 부담이 생깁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됐을 때는 좀 부담 요인이 커지는 상황이니까 어, 그거는 조금 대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십일선을 안 깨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안 돼도 십일선이 깨지면 대응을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어, 위, 아래 꼬리로가 아니라 종가상 끝났는데 아씨 이거 뭐 종가상 끝났는데도 캔들이 깨졌다. 그럼 그때는 미련 없이 던지긴 해야 돼요. 한 번 정도 강하게 비중 조절해야 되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쉬어가는 캔들 있으면 상방할 때는 되게 큰 도움이 되니까 어, 그런 내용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수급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품의 자체가 어, 많이 사다가 지금 품의가 좀 최근에 차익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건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외국인 들어오는데 요즘 연기금이 좀 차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력 수급적인 부분이 좀 빠져나가는 거는 일부 부정적일 수 있다라는 것까지 체크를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